안녕하세요, 신바람 이박사입니다. 오늘 소개할 상품은 어, 우드 롤테이블입니다. 어, 경량으로 만들었고요. 어, 좌식부터 어, 릴렉스 의자, 그러니까 최하 이십구 센티미터부터 어, 삼십사, 그 다음에 사십 센티미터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무게도 이 점 육 킬로그램로 경량으로 해서 뭐 만들기, 저, 수납하고 들기도 좋게 무겁지 않게 잘 만들었어요. 뭐 요거에 대한 중점은 일단 멋을 살리고 가벼워야 되고 설치하기 좋고 수납하기 좋은 그 삼 대 요소를 세, 골고루 갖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나무는 레드 파인이라 좀 무게감은 그러니까 소프트한 그런, 어, 나무라 조금 가볍게 나왔어요. 아, 사이즈는 그 대신, 어, 기존에 나와 있는 것보다 굉장히 좀 쓰기 좋게 만들었죠. 사이즈도 키워서. 일단은 우리 경량 테이블 많이 쓰는 식으로 이런 프레임을 딱 엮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높이 조절이 될 수 있게끔 일 단, 이 단, 삼 단 딱 되어 있고요. 네. 지금은 일단은, 어, 중간 가장 쓰기 좋은 삼십사 센티미터에 맞춰 보겠습니다. 어, 우드 상판까지 치면은 거의 뭐 삼십오 정도가 나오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. 이 프레임 역시도 구-, 국내에서 제작을 했고요. 어, 메쉬망을 껴줄게요. 어, 끝났습니다. 보시다시피 뭐 설치할 게 그렇게 크게 없어요. 뭐 어린아이나 뭐 여성분들, 어, 아무 어느, 어떤 분이 치셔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여기에 이제 블박으로 레드스노우 박았고요. 랜턴을 꽂을 수 있는 홈을 여기다 팠어요. 그래서 수평을 이 그 플라스틱의 턱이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을, 이 부분을 안쪽을 홈을 더 파서 수평을 최대한 맞췄습니다. 오일은 천연 오일로 좀 거의 반천연 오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, 어, 중간중간에 오일 정도를 발라주시면은 좀 더 이 나뭇결이 더 살아나면서 멋스러움을 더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옆에 세팅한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이쪽에 한번 이렇게 세팅해 봤습니다. 저희가 팔고 있는 쉘프걸이 좀 있으면 나올 수 있는, 저희가 판매할 그 제품인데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멋지지 않나요? 괜찮아요, 이 정도면. 그리고 뭐 다리도 상황의 체어에 따라서, 환경에 따라서 높이 조절이 타공으로 돼서 쉽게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많이 높아졌죠? 어. 그리고 이제 겨울철이 되면 좌식 모드로 할 때도 뭐 실내에서 좌식 모드 쓴다, 집에서도 쓰고 싶다, 내리시면 됩니다. 한번 바닥에 앉아 볼게요. 높이 딱 좋죠. 별매 제품으로 어, 랜턴걸이입니다. 구멍은 네 군데 뚫어놨고요. 어디에도 다 맞출 수 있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랜턴걸이가 끝에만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어, 이 랜턴에 따라서 눈뽕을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단계 높이 조절할 수 있게끔, 정말 테이블만 비치는 거예요. 사람 얼굴 비치지 않고 테이블만 비칠 수 있게끔 이 고무링으로 높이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그건 꼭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편리성, 수납성, 그 다음에 설치하는 게 너무 간-, 단조로움, 그 다음에 우드의 감성 최대한 살렸습니다. 여기까지 설명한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.